여러분 팽아, 저는 이비에스 연습생 자이언트펭티비의 펭수입니다. 팽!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어, 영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단무지.
어.
이거요? 제 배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어.
진짜 설마.
왜요? 뭘 생각하신 겁니까?
아니 지금 오늘 보, 오늘 보는 사람들 많으니까 팽성 잘 챙겨요.
저 이거 출입증 이거 이거 본 건데요. 뭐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팽아? 팽아? 오케이. 어, 뭐야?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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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잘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물러나세요.
감사합니다. 자, 잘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어, 진짜 많네요 이거.
와, 누가 저렇게 찍는 거야?
파스타.
어머나, 어머나. 어머 세상에. 어우, 이렇게 어마무시한 크기인 줄 몰랐어요.
안녕하십니까? 와우. 와우, 정말 영광입니다.
어머. 아, <laughs> 반가워요.
어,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았어요.
예.
와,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
와우. 아, 제가 자이언트입니다.
네?
자이언트예요.
그러네요. 자이언트 펭귄이네요.
펭수야 오랜. 나 팽석이야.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야 뭘 안녕.
아, 이게
나 갑자기 팽 팽석이.
아, 아 팽석이십니까?
오랜 오랜만이야.
<laughs> 어, 뭐예요?
나가세요.
와우!
그래 그래 정신없겠다. 얼른 앉아.
이거 어떻게 알아?
나가실까요? 저희 다 나가면 될까요?
와우! 와우!
찍고 있어. 펭수 앉기만 하고 나갈게. 이야.
펭수 지금 바로 들어가진 않아.
동원 참치에.
와우, 참치 이거 엄청 큰 거네요. 처음 봤어요. 와우, 선물 엄청납니다. 정말 감사해요.
이야, 지금 가든 스튜디오 바깥에 있는 팬분들이 아주 난리가 났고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손.
어.
사람은 아름답고 세상은 살만하고 그대는 내 곁에 있어요. 양희은 서경석의 여성시대.
이거 스티커 붙여.
고마워.
아, 뭐가요?
이거 MBC 라디오 스티커.
어. 어디다 붙여요?
글쎄, 여기 이마에 붙이면 좀 눈 밑에?
여기 눈 밑에.
아, 괜찮겠다.
여기다?
눈 밑이 좋다.
그렇지, 그게 딱 요즘에 그 스타일 아닙니까?
괜찮겠어?
잠시만 말이야.
아.
어, 그래. <laughs>
어머나, 얼음?
펭수야, 우리 남극 기분 준비해서 어때?
와우!
괜찮아? 마음이 좀 편안해지지?
와우! 어, 정말 옛날 생각 많이 와우.
그래. 그래 그래.
아. 어, 예.
더 귀여워졌다.
Yes. 와우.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너무 막 이렇게 환호하고 그러니까 혹시 힘들진 않아?
아, 전혀 일절 힘들질 않아요.
일절 일절 힘들지 않아?
너무 즐겁기만 합니다.
대단하다.
마이크, 마이크 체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혹시 펭수 씨 이따 신청곡 하시면 무슨 노래 하실 거예요?
그거는 비밀, 비밀인데요? 그거 말해줘야 됩니까 지금?
아니요.
여기 짜고 치는 겁니까?
비밀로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비밀로.
안 짜고 쳐, 안 짜고 쳐.
어, 괜찮아요. 거기 치면 다 나오는 거 할 거예요. 뒤에 꼬마 친구 있어요?
보는 거 되게 힘드네.
어, 꼬마 친구. 잠깐만 빨리 이거.
어머 어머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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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열광하네. 저 진짜 대단 대단.
아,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요?
짝사랑.
남자친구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어요.
외롭다.
전혀 안 외롭습니다. 저에겐 팬들이 있으니까요.
이상형 궁금한데 갑자기.
이상형. 이상형은 그건 바로 접니다.
아, 보...
자기가 자기의 이상형이세요?
맞아요. 전 제가 좋아요. 와우.
어, 저 이야기도 괜찮네요.
어, 나는 내가 좋다.
나를 가장 나는 사랑하면서 하루하루를.
그러게. 네.
거울을 보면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자, 혹시 그동안 공개 안 한 노래 중에 뭐 하나 선보일 거 있습니까?
자,
공무원 시험 합격. 공무원 시험 합격.
아니, 아니 남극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그걸 또 아시네?
그러면 합격.
정말
제가 다 하나부터 열까지 복습을 합니다.
진짜 천재다.
와.
감사합니다.
천재예요.
이게 좋아하는 거를 어떻게 막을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니까요.
네.
존중해 줄 수밖에 없는데 최고의 방법은 여자친구도 절 좋아합니다.
음. 네. 아, 함께 좋아하면 된다.
그럼, 그럼 얼마나 좋아요?
네.
좋아하는 걸 같이 좋아하니까
네.
네.
더 둘이 좋아지겠죠? 자신감. 자신감은 자신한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직 발견을 못 하신 거예요.
음흠.
그냥 거울을 보고 난 할 수 있다. 나는 멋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충분히 그게 가능합니다. 자신을 믿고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됩니다.
네. 네.
음, 갈팡질팡. 주변을 눈치를 보고 계신군요.
음흠.
눈치 챙겨. 그냥 눈치 보지 마시고 본인 원하시는 대로 살면 됩니다.
현재 펭수의 가장 큰 라이벌은 누굽니까?
제 자신입니다. <laughs> 여기는 여성시대입니다. 와우, 정말 재밌네요.
좋아요.
팽성은 그 펭수의 인간성 아니 저 인, 저 뭐야 그거
인간성. 아, 인성이야?
맞아요.
목소리 목소리성이 아니구나.
저, 저, 어, 저,
그죠?
자연이 좋아지면
그렇구나.
그거 가지고 뭐 뭐라고 하진 않겠죠.
사람도 좋아집니다. 사랑과 자연이 한.
와우.
펭수 고마웠어요.
팽 팽아 팽빠군요.
감사합니다. 팽빠.
아, 팽빠.
팽빠.
아,
와우, 감사합니다.
아우, 애썼어요.
아, 제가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너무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잘 받으세요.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아이 세상에. 꼬리 너무 예쁘다, 꼬리.
아, 아.
조심해서. 어, 어.
언제나 당신 곁에 아이언제나 당신 곁에 아이이어 에너지
아이 아이 그래. 아이 아이 그래.
그럼 가보겠습니다.
지에스타텍스 이천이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조심하세요.
아, 너무 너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곳이 인원이 많고요.
애썼어.
저 인스타그램에 올려도 돼요? 아까 찍은 거? 네. 나는 거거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엠비씨 화이팅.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안녕하세요. 와우, 여성시대, 여성시대, 여성시대가 그렇게 절 좋아하신다면서요?
네.
너무 영광이에요.
아, 저희가 영광입니다.
괜찮아.
영광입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수진 언니 어디 갔어? 아, 여기구나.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어디 갔어? 은혜 씨, 은혜 언니가 여기 뒤에 숨어 있어.
이쪽으로. 아, 예. 오른쪽 오른쪽. 그쪽으로 그쪽. 왼쪽 왼쪽.
음.
안녕.